여러분들은 대통령 선거에 대해서 어떤 생각과 태도를 가지고 계신가요? 이 행위 하나만 자세하게 잘 살펴보아도 삶을 대하는 내 태도와 성향을 알 수 있습니다. 의미 있죠? 제가 7가지 유형으로 좀 간추려 봤는데요. 여러분들은 이 7가지 유형 중에 어디에 해당되신지 한번 체크해 보세요. 안녕하세요. 작가이자 심리상담가인 원성원입니다. 5년마다 열리는 대통령 선거가 이제 성큼 코앞으로 다가왔는데요. 여러분들은 대통령 선거에 대해서 어떤 생각과 태도를 가지고 계신가요? 이 행위 하나만 자세하게 잘 살펴보아도 삶을 대하는 내 태도와 성향을 알 수 있습니다. 대통령 선거하면 어떤 분들 같은 경우에는 되게 중요한 날이지. 대통령은 하늘이 내린 사람이야. 하늘이 점지해준 사람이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고요. 어떤 분은 아이고, 누가 대통령이 되든 난 상관없어. 이 사람이 대통령이 되든 저 사람이 대통령이 되든 내 삶은 하나도 달라지지 않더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으실 수 있어요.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과 태도로 대통령 선거를 그동안 치러오셨나요? 또 앞으로 지금 치러질 며칠 안에 이루어질 이 대통령 선거를 어떤 태도로 대하고 계신가요? 이것들만 잘 살펴봐도 내 삶을 대하는 나의 유형과 태도를 알 수 있습니다. 재미있죠? 제가 7가지 유형으로 좀 간추려 봤는데요. 여러분들은 이 7가지 유형 중에 어디에 해당되신지 한번 체크해 보세요. 내가 대통령 선거를 통해서 내가 내 삶을 대하는 태도와 내 유형을 조금 살펴보시고 나의 그런 점검, 내 태도를 체크해 보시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첫 번째 유형, 7가지 유형 중에서 첫 번째 유형을 살펴보면요. 아, 나는 대통령 선거 관심 없어. 나는 이날 놀러 가야지. 난 선거 안 할 거야 라고 하시는 분도 있으시죠. 아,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laughs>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요, 현실, 코앞의 이익이나 실익이 굉장히 중요하신 분들이에요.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집단보다는 개인에 더 관심이 많으시고요. 현재를 즐기면서 손해보지 않고 내 실익을 계산하시는데 굉장히 민감하신 분들이고 그것들을 굉장히 잘 해내시는 분들에 해당되겠죠. 근데 이러다 보면 커다란 흐름을 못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커다란 큰 변화나 거시적인 관점이 왔을 때 그 물결을 올라타고 가야 되는데 그때 빠질 수가 있죠. 이렇게 허우적거리면서 전체를 못 보시니까. 내 코앞만 보실 확률이 되게 높거든요. 그래서 만약 이러신 분들은 내 삶을 좀 전반적으로 길고 넓게 폭넓게 보는 관점들을 한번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는 시간을 가지시는 게 의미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안 그러면 요즘 같은 코로나 시대나 이렇게 사회가 급변하거나 뭔가 거대한 흐름이 나한테 왔을 때 그것들을 제대로 처리해 나가기가 힘들거든요. 현재의 이익만에 급급하실 수 있기 때문에요.
두 번째 유형에 해당되시는 분들은요. 아, 요번 후보 다 너무 마음에 안 들어. 뭐야 이게? 이게 선거를 하라는 거야? 아, 난 그렇기 때문에 선거 안 할 거야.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요, 굉장히 호불호가 확고하신 분들이세요. 내가 좋고 싫고가 명확해서 내가 어떻게 할 거야 라는 행동 지침이 굉장히 명확하신 분들이죠. 그런데 이런 분들 중에 주의하셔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내가 무엇인가 안 되고 내가 무엇인가 내가 뜻대로 안 됐을 때 내 책임, 내 것들을 좀 들여다보기보다는 상대방 탓을 하실 확률이 조금 높아요. 내가 이렇게 한 거는 네가 이렇게 했기 때문이야. 내가 이렇게 한 거는 네 탓이야 라고 내가 약간 책임 전가를 하거나 아니면 자기 정당화, 자기 합리화를 내가 지금 현재의 삶에서 하고 있지는 않은지 체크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현재 나는 후보가 다 마음에 안 들어서 선거 안 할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 혹시 내 삶에서 내가 자기 정당화나 자기 합리화를 하고 있지 않으신지 한번 체크 부탁드립니다. 세 번째 유형은요. 아, 나 요번 후보 정말 다 마음에 안 들어. 하지만 그냥 선거는 할래. 그리고 나는 누구 뽑을 거냐고? 그냥 봐서 즉흥적으로 뽑을래. 내 마음에 드는 사람 그날 있겠지. 하지만 선거는 할 거야. 하시는 분들 계시죠. 이런 분들은 되게 낙천적이고 긍정적이시면서 현재를 즐기시면서 이렇게 좀 되는 대로 이거는 꼭 이래야 돼, 저거는 저래야 돼 이런 거보다 융통성 있게 이러면 좋고 저러면 좋고 이러실 확률이 되게 많죠. 내가 현재의 삶에서 그러실 부분들이 되게 있어요. 그리고 낙천적이고 긍정적이시지만 이분들 같은 경우는 좀 꼼꼼하게 체크하시는 것들을 안 하고 점검해야 될 것들을 정확하게 점검하지 않으셔서 이런 즉흥성 때문에 된통 뒤통수 당하시거나 굉장히 큰 난관에 빠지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조금 더 꼼꼼하게 정리하고 체크해 보시는 것들이 필요한 게 세 번째 유형에 해당되시는 분들이죠. 네 번째 유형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아, 나는 이번 후보 다 마음에 안 들어. 하지만 선거는 할 거야. 그리고 꼼꼼하게 그래도 그나마 나한테 맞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좀 찾아볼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에요. 이런 분들은 굉장히 꼼꼼하고 합리적이시고요. 완벽성을 추구하시는 경향이 좀 더. 내 삶을 조금 주변이나 삶을 냉소적으로 보시거나 시니컬하게 보시기 때문에 재미나 융통성 그리고 즐거움 이런 것들을 좀 장착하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내가 지금 여기에 해당되신다면 조금 내 삶을 풍요롭고 재미있고 융통성 있게 만드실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를 좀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제안해 드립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분들은요. 나는 좋아하는 후보가 있어. 그래서 이 사람 찍을 거야. 그런데 내가 원하는 후보, 내가 선택한 후보가 아닌 다른 후보를 찍는 사람들은 도저히 이해가 안 가. 어떻게 저런 사람을 찍지? 와, 정말 화가 나. 어떻게 저럴 수가 있어? 라는 경향이에요. <laughs> 여러분들 주변에 이런 분들 꽤 있으시죠? 그래서 정치는 서로 얘기하면 싸움이 된다고 하잖아요. 이렇게 정치를 얘기했을 때 싸움이 되는 유형이 다섯 번째 유형에 해당된다고 보시면 되죠. 이런 분들은 좀 감정적이고 다혈질적이세요. 굉장히 열정적이실 수 있는데요. 다른 사람의 말에 좀 주의를 기울이시지 못하고 나와 다른 의견이 있을 때 포용하기가 좀 힘들죠. 나랑 같은 의견이 있을 때는 막 으쌰으쌰 추진돼가지고 막 열정적으로 뭐를 하지만 나와 다른 의견이 있으실 때에는 거기에 대해서 좀 화가 나시거나 그거를 받아들이시지 못하는 경향이 있거나 그러다 보니까 충돌이 자주 일어나요. 충돌이 일어나고 좀 분노가 일어날 수도 있고 관계에서 굉장히 내가 충돌하는 경향이 많다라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좀 이런 감정들을 잘 인지하고 자각해서 흘려보내는 훈련들을 좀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요. 나는 좋아하는 후보가 있어. 그리고 이 사람을 찍을 거야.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또 다른 사람의 그런 의견이 있다고 생각해. 다른 사람들 모두 다 입장이 다르겠지. 하지만 그들의 의견은 별로 궁금하지 않아. 나는 그냥 내가 찍고 싶은, 내가 원하는, 내가 선호하는 후보를 찍을 뿐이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세요. 이런 분들은요, 확고한 자기 신념이나 주장이 강하신 분들이에요. 내가 한번 이 길을 갈 거야 라고 생각하면 다른 사람들 말 별로 신경 안 쓰시고 직진하시는 경향이죠. 그래서 칼을 한번 뽑았잖아요. 그러면 그 칼을 갈고 닦으면서 내 길을 그냥 가시는 분들이세요. 가치와 신념을 한번 정하면 그것이 굉장히 중요한 분들이죠. 그래서 그럴 땐 다른 분들의 얘기를 잘 안 들어요. 내가 한번 정한 가치와 신념은. 그래서 이 가치와 신념이 정말 진실이고 맞고 나한테 적합한 건지 점검해 보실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렇지 않을 때에는 이 가치와 신념에 휘둘려서 내가 사라질 수 있어요. 여러분들께서 여섯 번째 유형은 그런 유형이시고요. 마지막 유형은 일곱 번째 유형인데요. 이 일곱 번째 유형은 나는 선호하는, 내가 좋아하고 내가 투표할 그런 후보가 있어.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또 다른 사람들 나름대로 의견이 있다고 생각해. 근데 그들은 왜 그런 의견을 하고 있고 나와 다른 후보를 뽑으려고 하는지 되게 궁금해 라고 하면서 탐색하고 어떤 이유 때문에 다른 후보를 뽑으려고 하지? 이렇게 열린 마음으로 좀 보시는 분들이에요. 이런 분들은 삶의 태도에도 굉장히 좀 열려 있으시겠죠. 그리고 융통성 있고 삶을 즐기실 줄도 알고 낙천적이면서도 미래를 좀 대비하실 수 있는 능력도 있으세요. 그래서 다른 사람과 상호작용하면서 존중하면서 최악의 상태든 최선의 상태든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될지를 내가 계속 끊임없이 생각하면서 방향키를 잡고 가시는 분들이라고 할 수 있겠죠. 어떤 면에서 7가지 유형 중에서 꼭 바람직하다 바람직하다 이런 건 아니지만 여러분들은 어디에 해당되시는지 한번 체크해 보세요. 저는 이렇게 유형을 쭉 보다 보고 이렇게 유형을 이렇게 살펴보다 보니까 전 여섯 번째 <laughs> 유형이 조금 더 강하지 않나. 항상 저는 신념과 가치에 내가 중독돼서 휘둘리는 경향이 제가 조금 있기 때문에 저는 여섯 번째 유형이 좀 가까운 사람인 것 같은데 여러분들은 어느 유형에 있으신가요? 근데 이건 삶을 살면서 또 유형이 계속 변하잖아요. 그리고 내가 예전에 선거할 때는 이 모습이었는데 이번에는 이러네 라고 나를 좀 측정하고 평가하시는 도구로 재미삼아 평가하고 측정하시는 도구로 삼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삶은 끊임없이 나를 점검하고 평가할 때 성장할 수 있잖아요. 그럴 때 우리는 제대로 된 대통령을 초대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대통령은 뭐 뛰어나서 그 사람이 잘나서 되는 게 아니라요. 대통령은 국민에 의해서, 우리에 의해서 초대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거든요. 하늘이 점주해줬다라고 하면 그 하늘은 국민이 될 수 있는 거겠죠. 그러면 하늘의 수준에 따라서 대통령의 수준도 달라질 수밖에 없잖아요. 강조해서 말하고 싶은 것은 대통령은 초대된 사람이라는 거예요. 누구에 의해서요? 국민에 의해서요. 그렇기 때문에 초대한 국민의 수준에 따라서 대통령의 수준도 결정되겠죠. 이렇게 결정된 대통령이 우리에게 매우 직간접적으로 많은 영향을 끼치죠. 어떤 분들 같은 경우는 아유, 어떤 사람이 대통령이 되든 내 삶은 별로 크게 영향이 없고 달라지는 게 없는 것 같은데? 라고 말하시기도 해요. 뭐 우리가 그냥 쓱쓱 지나치면 그럴 수도 있지만요. 사실 자세하게 살펴보면 그렇지 않죠. 한 직장의 대표나 오너가 바뀌어도요. 그 직장의 분위기라던가 근무 환경이라던가 시스템에 많은 변화가 일어나잖아요. 대통령도 마찬가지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국민이 분별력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내가 생각하는 국가의 이상적인 리더, 우두머리를 뽑는 게 대통령 선거잖아요. 이런 시기에 한 번쯤 여러분들이 내가 대통령 선거를 분별력 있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핵심 가치와 목표를 한번 살펴보셨으면 좋겠어요. 웬 내 목표와 핵심 가치? 이러실 수 있는데요. 왜냐하면 내 가치와 핵심 가치와 내 삶의 생각, 내 삶의 목표를 가장 잘 대변해주고 표현해줄 사람을 뽑는 것이 대통령이기 때문이에요. 그 우두머리를 뽑는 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의 핵심 가치와 인생 목표가 무엇이지? 라고 고민해 보시는 분들은 제가 앞에 영상에 그걸 찍어놨기 때문에 한번 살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 기회에 내 인생의 목표가 무엇이고 나의 핵심 가치가 무엇인지를 점검해 보시면서 내가 정말 이상적으로 나를 대표로 할 수 있는 대통령은 누구인지 생각해 보신다면, 연결 지어 보신다면 내 삶도 훨씬 더 풍요로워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들 솔직히 좀 직관적이고 차갑게 말하면요. 대통령은 뽑는 가장 분별력은 내 삶에 이익이 되는 사람을 뽑는 거죠. 여기에서 내 삶에 이익이 된다라는 것들을 좀 살펴보면 어떻게 이것을 정의할 것인지 좀 볼 필요가 있겠죠. 여기에는 미시적인 것과 거시적인 것이 함께 포함돼야 될 것 같아요. 뭐 이렇게 거창하게 말하면 이렇지만 그냥 내 직장이라던가 내 가족이라던가 내 일상 또는 내 뭐 집이라던가 어떤 소소하게 내 삶을 살아가는 연금이라던가 이러한 삶의 이러한 것들과 함께 국방 또는 우리나라의 위상, 세계적인 그런 역학구도 속에서 어떻게 우리나라의 위상을 세워주고 우리나라를 잘 건전하게 그리고 건강하게 만들 것인가, 이런 거시적인 것까지 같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이거 두 가지를 잘해줄 대통령을 뽑아야 된다는 거죠.
이거는 우리 삶하고도 굉장히 밀접한 것 같아요. 우리가 하루하루 하루를 급급하게 살아가는 것도 되게 중요하지만 어떤 경우에는 이렇게 하루하루만 볼 경우에는 우리가 큰 그림을 못 보잖아요. 그래서 성공한 사람들의 대부분은 내 목표라던가 핵심 가치를 통한 나의 거대한, 거대한 청사진, 내 삶을 어떤 방향으로 이끌어갈 것인지를 생각하는 사람들, 그러한 사람들, 그리고 끊임없이 거기에 초점을 맞춰서 오늘 하루하루 삶을 살아가는 이 두 가지가 긴밀하게 연결될 때 굉장히 행복하고 풍요로운 삶이, 그리고 성공하는 삶을 살 수 있다고 사람들이 이야기하잖아요. 여러분들도 한번 실험해 보시는 거죠. 이 두 가지를 같이. 그래서 이 대통령 선거라는 이것을 앞두고 내 삶과 분리해서 생각하지 마시고 대통령 선거 속에서 나는 지금 제대로 삶을 살고 있는지, 나의 핵심 가치와 인생 목표는 무엇인지를, 그리고 내 성향과 태도는 어떤지를 한번 점검해 보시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굉장히 독립적이고 개인적인 존재인 것 같지만 매우 긴밀하게 연결된 존재잖아요. 그래서 각자의 공간에서 우리가 느슨한 연대 또는 각자의 공간에서 내 삶을 행복하게 꿈꾸면서 서로 살아갈 수 있는 풍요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서로 지지하고 연대하고 돕는 것들이 항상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이번 대통령 선거를 그런 의미에서 한번 바라보시고 대처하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여러분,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